2015년 파키스탄 지역에 폭염이 있을 때야. 그 당시 그 지역 사람 중 1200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대. 그 이유가 뭔지 알아?
폭염 아닐까?
그렇지. 폭염이 주된 원인이 맞아. 근데 그 당시가 라마단 기간이었다고 하더라고.
라마단? 그게 뭔데?
라마단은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 무슬림들이 신성하게 여기는 시기야. 총 30일 동안 일출부터 일몰까지 금식하면서 하루에 5번 기도하는 기간이지. 심지어는 그 기간에는 침도 삼키지 않는 사람도 있대.
응? 침도 안 삼켰다고?
그래. 그래서 매스컴은 라마단의 금식이 영향을 줘서 이러한 집단적 사망 사태가 일어났다고 보도했어.
그게 뭐야. 이슬람 무섭다.
분명 잘못된 방향의 믿음이 존재하는 거야. 그들도 참된 복음이 필요한 거지.
사실 나뿐만 아니라 다들 이슬람에 대해서는 관심이 별로 없는 것 같기는 해. 우리가 왜 이슬람에 관해서 관심을 갖고 기도해야 되는 걸까?
전 세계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 중 가장 많은 사람들이 무슬림인데 정작 무슬림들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은 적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더 기도해야 하는 거야. 벌써 한국도 무슬림이 15만 명이나 된다고. 곧 우리 주변에 그들을 볼 수 있게 될 거야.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먼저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자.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말씀이 우리의 사명이라면 그 땅 끝은 이슬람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 당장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지 모르지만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우리가 기도로부터 시작하는 거야. 유튜브에 무슬림을 위한 30일 기도회를 치면 라마단 기간 동안 우리도 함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게 나와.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보자.
그래, 좋아.
2024년 무슬림을 위한 30일 기도 3월 10일부터 4월 8일까지.